어우, 득템. 어우, 파도에 막 힘을 휩쓸려 가지고 지금 막 여기저기 막 지금 떨어져 있네요. 이거 소라, 소라도 있나 볼까 한번? 어우씨, 어, 없겠지? 예, 요거는 없네. 어우, 파도에 떠밀려 가지고 이 조개가 어우, 엄청 들어와 있네요. 와, 아, 대박입니다. 와, 엄청 크네요. 어후, 어, 파도가 뒤집어지길래 올 때를 기다렸다가 어, 잠깐 삼십 분 동안 주웠는데 이렇게 많이 주웠네요. 소, 소라는 굉장히 큰 거 한 다섯 마리 죽고, 그리고 이 조개, 비싼 조개 있잖아요. 이거 뭐라고 하는데 하여튼 뭐 이거 하고, 아, 맛있는 조개 많이 주웠어요. 여기 요런 거 있잖아요. 와, 그리고 피조개 있잖아요. 피조개. 이거 피조개. 와, 이거 엄청 큰 것들하고, 또 여기 뭐야, 요, 요 조개 있잖아요. 이거 뭐 나비 조개, 합조개라 그러나? 또 골뱅이. 와, 골뱅이도 있어요. 피조개를 한번 보면 피조개 크기가 얼마나 냐면 요만해요. 요만해. 요거보다 더 큰 거 있는데, 와, 진짜 파도가 오늘 너무 막 세게 뒤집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가봤거든요. 야, 이봐요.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거의 뭐 조개급이 조개급. 이, 이 조개하고 비교를 해보면, 이 조개하고 비교를 해보면요, 피조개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네 또. 이거 아주 조개가 덮여져요. 와, 어마어마하게 커요 진짜. 야, 싱싱하고, 이걸 뭐 해루질을 한 게 아니라 그냥 파도가 뒤집어지길래 아, 오늘 저녁에 좀 나오겠다 싶어서 가봤더니 와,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. 장난 아닙니다. 와, 손 싫어. 손부터 녹여야 되겠네요. 어우, 진짜 눈도 어마어마하게 왔는데 여기 보세요 한번. 와, 이건 지금 녹아서 이런 거예요 지금. 와, 좀 녹여야 되겠어요. 아우, 추운 데서 나 다른 건 춥진 않은데, 왜냐면 잡는 재미가 있으니까. 다른 분들도 막 잡고 있는데 저는 이제 아우 적당하게 요만큼만 잡아, 이것도 어마어마하게 잡은 거라 그냥 적당하게 하고 왔습니다. 아우, 이거 뭐 푸대자루 가져가면 진짜 한 푸대는 죽겠어요. 자, 키조개부터 구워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소라 하나, 한 마리, 큰 거 두 마리, 두 개, 작은 거 세 개, 그리고 골뱅이 이렇게 한번 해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조개 굽, 굽는 냄새가 그냥 죽이네요. 아, 따. 소라 한 마리. 골뱅이 거 집어일까요? 골뱅이. 골뱅이하고 소라 큰 것 한 마리 더. 요거까지. 응? 야, 골뱅이는 이렇게 내 직접 이렇게 그 바로 그냥 내가 잡아가지고 이렇게 해먹는 건 또 처음이네요. 와, 관자놀이 보세요. 관자놀이. 와, 죽입니다. <laughs> 큰 거 소라 두 마리 놓고 골뱅이 놓고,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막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많이 날렸습니다. 내일 이거는 그 조개전 해먹고, 피조개는 어 간장에다가 이렇게 무침을 해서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내일도 파도가 뒤집어질 것 같은데, 파도가 또 지, 뒤집어지면 이번에는 좀 뭐라 해야 될까, 아까는 봉투를 너무 조그만 거 가져가갖고 이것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가져온 거예요.
진짜 그 한 푸대 가져가면 진짜 한 푸대 다 주실 수 있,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 와, 요거는 쟤는 뭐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해서 이 부분은 버리고 먹겠습니다. 내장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내장은 버리고 요 관자하고 이쪽, 이쪽으로 먹겠습니다. 와, 맛있겠다. 자, 와사비에다가 살짝 찍어서, 초장도 있는데 오늘 와사비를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뭐 관자가 하나도 안 질기네. 이렇게 부드럽냐? 와, 끝내주네 이거. 와, 대박. 음, 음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엄청 부드러워요. 또 간장이 매운 간장이라 매콤하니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이건 아깝다. 아깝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다. 음, 오. 골뱅이네, 골뱅이. 골뱅이 하면 잘 아시죠? <laughs> 유동골뱅이. 근데 나는, 나는 그냥 우리나라에도 이런 고, 골뱅이가 나오긴 나오네요. 제일 좋아하는 소라. 아, 소라 한 마리, 예, 이제 했습니다. 한 마리 더, 어, 뽑을게요. 두 마리, 예, 삶았습니다. 골뱅이 한 마리 하고요. 이 소라 껍질을 보면 이 뭐라 그래야 될까, 그 기생하는 그 있잖아요. 뭐라 그러지 그걸. 하여튼 뭐 이것들이 있는 거 보니까 엄청, 어, 뭐라 해야 될까, 크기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작은 것들은 이런 기생하는 그런 것들이 없더라고요. 큰 거는 이렇게 있는데 얼마나 큰지 감이 오실 거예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백골뱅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번에는 그냥 손으로 한번 먹어볼게요. 초장 찍어 먹어볼까요? 와, 이것도 맛있네. 식감이 소라보다 좀 질기고 탱탱한 것 같아요. 음. 네, 이번에는 어, 골뱅이는 다 먹었고요. 소라. 자, 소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개 소리가, 숨 쉬는 소리가 자꾸 들리네요. <laughs> 음, 역시 소라야. 음, 맛있어요. 탱글탱글하니. 아. 자, 조개탕을 한번 끓여봤는데요. 와, 그 양이 어마어마하네요, 진짜. 여기도 양이 많지만 다른 데도 지금 있거든요. 이거는 나중에 그 짤짤한 것들은 어, 전을 붙여서 한번 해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살 봐요. 어우, 통통한 게 그냥, 와. 해감이, 해감이 된 건데 해감이 약간 덜 됐나 보네. 이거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엄청 부드럽네. 조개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, 이야, 엄청 저기 부드럽고 쫄깃쫄깃해요. 어우, 오우, 이 녀석은 진짜 크네. 이야, 살 봐요, 살. 어우.